대중교통 관련 여행, 그 외의 일상, 움직이는 물체 등의 영상을 올리는 유튜버. 특히 여행은 본인 마음대로 즐기는 유튜버 태평역. 이번 콘텐츠는 태평역의 대구광역시 여행기 삼 편입니다. 즐거운 시청 바랍니다. 해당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대구광역시 여행기 일, 이 편을 먼저 보고 오신다면 더욱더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잠시 멈추고 시청 전 안내사항을 먼저 참고해주세요.
저는 이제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러 이동한 다음에 구미역에서 경산역까지 대경선을 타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아침 식사하러 갈게요.
아침 식사하러 가면서 구미역 모습을 찍습니다. 어제 밤의 모습이랑은 또 다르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과연 태평역이 먹은 아침 식사 메뉴는? 오늘 아침 식사로는 구미역 옆에 있는 분식점에서 분식을 먹어줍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서 구미역 반대편 출구도 한번 가봤습니다. 확실히 제가 들어간 출구에 비해서는 왕래가 적다 느껴집니다. 열차 타기 전에 캔커피로 에너지를 보충해줍니다.
저는 구미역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에서 대경선을 타고 경산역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이동할게요.
아이코 탑승 장면을 깜빡했네요. 오늘은 대경선을 타면서 낮 시간대의 풍경을 볼 수 있었는데 낮에 보는 풍경은 정말 예쁘다고 평가합니다. 개인적으로 이것이 대경선만의 특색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구권에서는 전철 타고 바깥 풍경 볼 수 있는 곳이 별로 없기에 대경선 타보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저에게 대구 경북권 배경을 구경시켜준 것과 더불어 무사히 경산역까지 데려다준 삼구이공 삼편성 열차 정말 감사해요. 저는 대경선을 타고 다시 경산역에 도착했습니다. 하. 그리고 오늘은 어제 들어왔던 출구가 아닌 반대편 출구로 나왔습니다. 왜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새로운 곳을 지나보고 싶기 때문이죠.
저는 현재 경산역을 나와서 점심 식사를 하고 사월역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과연 태평역이 먹은 점심 메뉴는? 오늘 점심 메뉴는 햄버거입니다.
저는 점심을 맛있게 먹었고 지금은 저기 앞에 표지판에 따라서 사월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갈게요. 저는 사월역에 도착했습니다. 사월역에서 청라언덕역까지 가서 삼 호선 환승 후 명동역에서 일 호선을 환승해서 동대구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제 모든 대구 지하철 노선 다 타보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새로운 버스를 타보는 게 나을 것 같다 느끼는데요. 대구광역시 지하철 노선은 다 이용해봤습니다. 그러나 환승 통로를 지나보지 않아서 한번 가보자 합니다. 그나저나 열차가 얼른 왔으면 좋겠는데요. 몇 분 후에 드디어 대구 이 호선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대구 이 호선 열차에 승차합니다. 청내언덕역 환승 통로에는 기다란 에스컬레이터가 있다 알려져 있습니다. 그 길이가 어느 정도로 체감이 날지 궁금해지는데요. 그 궁금증 좀 풀게 빨리 청내언덕역에 도착했으면 좋겠네요. 저를 청내언덕역까지 무사히 데려다준 이백십구 편성 열차 정말 고마워요. 남은 구간도 무사히 가길 바래요. 대구 이 호선 청내언덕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대구 삼 호선 타러 이동하겠습니다. 청내언덕역의 환승 에스컬레이터는 너무 길었습니다. 그 긴 환승 통로를 거쳐 대구 삼 호선 청내언덕역에 도착했습니다. 때마침 대구 삼 호선 열차가 들어옵니다. 스크린도어 높이가 낮아서 그런지 열차가 잘 보입니다. 내리는 사람을 기다리고 나서 열차에 탑승하려고 하는데 그나저나 사람 정말 많이 내립니다. 이제 드디어 탑승합니다. 대구 삼 호선에는 매직 창문이 존재하는데요. 사생활 보호를 위해 설치된 것이라 그럽니다. 근데 웃긴 건 출입문 창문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를 무사히 데려다준 삼백이십사 편성 열차 정말 고마워요. 대구 삼 호선 명덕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대구 일 호선 타러 이동하겠습니다. 명덕역 환승 에스컬레이터는 청내언덕역에 비해서는 확실히 짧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대구 일 호선 명덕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고가지하 환승역이라는 게 체감이 나긴 합니다. 때마침 대구 일 호선 열차가 도착했습니다. 아차! 편성 본다는 걸 깜빡했네요. 이제 대구 일 호선 열차에 승차합니다. 이번 구간에서는 한정거장만 짧게 타다 보니 몇 편성인지 확인한다는 걸 깜빡했어요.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더원 이비인후과 대구 퍼스트 치과의.
한정거장 뒤면 반월당역인데 혹시 반월당역 환승통로도 구경해보고 싶어서 그런 건가요? 맞아요. 한때는 대구광역시에 유일했던 환승역인데 당연히 구경해봐야 하는 것도 아닌가요? 짧은 거리였지만 저를 데려다줘서 정말 고맙고 편성 무서운 거 정말 미안해요. 남은 구간도 무사히 가길 바래요. 대구 일 호선 반월당역에 도착했습니다. 대구 이 호선 승강장 갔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이제 반월당역 환승통로 구경을 모두 마친 후 다시 대구 일 호선 열차에 승차합니다. 반월당역의 경우 한때 유일했던 환승역이었던 데다가 환승통로 길이가 가장 짧기 때문에 대구광역시 모든 환승역들 중 환승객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저를 동대구역까지 무사히 데려다 준 것과 더불어 대구 여행에서 탑승한 마지막 대구 지하철이 된 백팔 편성 열차 정말 고마워요. 나중에 대구 지하철 또 타러 갈게요. 대구 일 호선 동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에스알티 열차 출발 시간까지 아직 남은 만큼 지금은 동대구 버스터미널을 구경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잠깐만요. 하차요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나요? 아, 모든 도시철도들의 경우 이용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차 태그를 오랫동안 안 하다 보니까 이용시간을 초과했습니다. 즉 이용시간 초과로 기본 요금이 다시 부과된 것입니다.
십육 시 삼십칠 분에 있는 에스알티를 타고 수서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제 움직일게요.
그런데 말입니다. 대경선이랑 환승되는 대구역 환승통로는 구경 안 하시나요? 대경선의 경우에는 직접적인 환승통로가 따로 없어 나가서 환승해야 하는 데다가 간접 환승이라 복잡한 면이 있고 무엇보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동안 동대구터미널을 더 보고 싶었습니다. 연결 통로를 통해 동대구터미널로 가는 중입니다. 뭔가 기대되는데요. 터미널의 모습은 도시에 있는 터미널답게 정말 깨끗했습니다. 성남터미널에서는 못 보는 행선지들을 많이 볼 수 있다는 점 좋았습니다. 동대구 터미널 외부로도 나와서 찍어봤습니다. 그나저나 이제 곧 가야 한다는 거 아쉽네요.
저는 이제 지상 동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에스알티를 타러 갈게요.
동대구역 승강장에서 열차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밖이라 춥긴 합니다. 얼른 따뜻한 열차에 타고 싶어집니다. 이제 저는 수서역으로 가는 에스알티 열차에 승차합니다. 이로써 진짜 대구광역시를 떠나게 됩니다. 굿바이입니다. 대구광역시. 다음에 또 놀러 갈게요. 이번에는 고속철도에서 움직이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고속철도에서 찍는 배경 예쁘네요. 이런 예쁜 배경을 보기 위해 나중에 고속철도 또 타보고 싶어요. 저를 수서역까지 무사히 데려다준 에스알티 삼백오십 열차 정말 감사해요. 반대편 방향으로도 무사한 운행이 되길 바래요. 저는 수서역에 도착하면서 다시 수도권으로 돌아왔습니다. 비수도권 지역 여행 정말 색달라서 다음에 또 하고 싶네요.
마지막 노선인 수인분당선에 타면 이제 태평역의 대구 경북권 여행기는 끝입니다. 지금이 퇴근 시간이라 사람이 많을까봐 걱정이 좀 됩니다. 무사히 가기를 바라면서 출발할게요.
이제 수인분당선 수서역에 도착했습니다. 제발 열차가 너무 혼잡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수인분당선 열차가 도착했습니다. 급행열차를 잡았습니다. 물론 아래쪽인 죽전 고색 구간에서 급행 운영을 하기에 의미가 없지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열차가 너무 혼잡합니다. 열차 안이 너무 혼잡해 이동 중인 모습은 결국 못 찍었답니다. 여러분들 출퇴근 시간에 열차 탄다면 낑겨가야 합니다. 출퇴근 시간대 열차 이용 시 주의 바랍니다. 퇴근 시간대에 많은 사람들로 힘들 텐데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이동을 도와주는 삼오일삼 공편성 열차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태평역의 대구광역시 여행기에서의 최종 열차가 돼준 것도 정말 고마워요.
저는 태평역에 도착하면서 태평역의 대구 경북권 여행기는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제 중에 다음 여행을 할 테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부로 태평역의 대구광역시 여행기 일 편부터 삼 편이 모두 올라오므로 태평역의 대구광역시 여행기 시리즈는 끝입니다. 오늘 여행 기록은 이렇습니다. 다음 여행 때는 어떤 기록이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저는 이번 여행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나중에는 더 좋은 평가가 생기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번 대구광역시 여행 전체 기록은 이렇습니다. 다음에 숙박하는 여행에서는 어떤 기록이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저는 이번 대구광역시 여행 전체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나중에 하는 비수도권 숙박 여행기에서는 어떤 평가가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다음에는 대구광역시에서 찍은 버스 사진 영상을 올릴 테니 기대해주세요.